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 과 예상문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과는 공자의 논어입니다. 자, 일 번. 나이를 나타내는 한자 어휘와 나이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 자, 공자가 말한 나이가 있었죠. 지학은 일 번의 지학은 십오 세, 이립은 삼십 맞죠? 불혹은 사십, 이수는 육십, 종심은 칠십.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직업을 나타내는 한자 어휘 중 잘못 표기된 것은, 자, 직업을 나타내는 한자 어휘 가운데 사자, 일사자, 스승사자, 선비사자를 유의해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볼까요? 일 번 교사 맞습니다. 이 번 변호사. 자, 변호사의 경우는 선비사자를 써야 됩니다. 일사자를 쓰는 경우는 검사, 검사, 판사 정도가 되겠습니다. 영양사, 지휘자, 보좌관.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보자. 가, 나, 다가 있네요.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풀이해 보겠습니다. 논어에 나오는 세 구절입니다. 가, 학이 시습지 불역여로와, 유붕자원방래 불역낙호와, 인부지 불온 불역군자호와. 배우고 틈나는 대로 그것을 익혀 내 것을 만들면 어찌 기쁘지 않겠는가? 벗이 있어 먼 곳으로부터 온다면 어찌 즐겁지 않겠는가? 타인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화내지 않는다면 어찌 군자가 아니겠는가? 나, 지지자 불여 호지자요, 호지자 불여 낙지자라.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다, 삼인행 필요아사언이요, 택기 선자의 종지요, 기불선자의 계진이라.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그 안에 나의 스승이 있다. 그 좋은 것을 택하여서 그것을 따르고 그 좋지 아니한 것을 택하여서 그것을 고쳐야 하느니라. 삼 번 밑줄 친 한자 중 기역과 쓰임이 같은 것. 자, 기역 자원 방래의 자자는 뭐뭐로부터라는 전치사 허사입니다. 그런데 일 번에 자백, 스스로 고백하다. 이 번 자리, 자주, 스스로 주인이 되다. 삼 번 자연, 스스로 그러하다. 사 번 자아, 나. 오 번 자고, 그러면 예로부터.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니은에 들어갈 한자로 알맞은 것은, 자, 이거는 음, 연쇄법을 알면 되겠지요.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그러면 호지자가 반복되니까 연쇄라고 그랬으니까 좋아할 호가 되겠습니다. 삼 번. 디귿에 생략된 한자, 자, 택, 선택하다라는 택자가 두 번 나오기 때문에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랬었죠. 그 좋지 아니한 것을 선택하여, 선택하여 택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어휘를 모두 포괄할 수 있는 말은, 자, 직업을 나타내는 한자어들이네요. 교사, 요리사, 영양사, 지휘자, 판매원. 답은 삼 번. 기역에 담긴 의미를 가장 잘 이해한 사람. 부력 열호와 열로 읽었습니다. 어찌 기쁘지 않겠는가? 그러면 몹시 기쁘다는 의미가 되겠고, 생략된 부분에 유의하여 니은을 풀이해보자. 아까 택이 생략되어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 좋지 아니한 것을 택하여 그것을 고친다. 연습 문제에 있던 문제들이었으니까 넘어갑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라. 각 내용과 관련이 깊은 글을 윗글에서 찾아라. 자, 가를 보면 자기 자신이 가장 즐거워하는 일을 하고 있을 때 그것에 필요한 모든 것이 주위로부터 자연스럽게 얻어집니다. 모두가 당신을 도와줍니다. 또 그 일을 하고 있을 때가 당신 자신이 가장 에너지가 살아있을 때입니다. 자, 그러면 즐거워하는 일을 하라 그랬으니까 나와 관련이 깊겠네요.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반면 교사는 부정적인 면을 가르쳐주는 선생이라는 뜻으로 나쁜 본보기를 보여 상대의 행동을 고칠 수 있게 가르치는 사람이다. 그러면 다, 타산지석의 다와 관계가 있겠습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그 안에 나의 스승이 있다. 그 좋은 것은 택하여 따르고 그 좋지 아니한 것은 택하여 고쳐야 하느니라. 그래서 답은 나와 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풀어보죠. 윗글과 윗글의 공통 출전. 그러면 논어, 관련 인물은 공자. 가의 기역, 니은의 음과 뜻. 자, 기역과 니은은 모두 세 가지의 음과 뜻이 나온다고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기역은 말씀, 설, 기쁠, 열, 유세할, 새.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쁠, 열이고, 니은, 즐거울 낙, 좋아할 요, 그 다음 음악, 악 그랬죠. 여기서는 좋아, 아, 즐, 즐거울 낙이 되겠죠. 즐거울 낙. 그 다음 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문장의 형식 불역호라고 하는 것이 세 번이나 반복된다고 그랬습니다. 어찌 뭐뭐하지 않겠는가, 또한 뭐뭐하지 아니한가, 이런 형태의 문장 형식을 반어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가에서 A가 가리키는 것, 배우고 그것을 틈나는 대로 익히다. 그것은 앞에 나온 배운 것을 뜻하는 학을 지칭하는 단어다 그랬죠. 학, 반어형 학. B의 뜻으로 옳은 게 뭐냐? 아까 얘기 나왔네요. 뭐뭐로부터라는 전치사요 허사라고 그랬습니다. C에 넣을 수 있는 한자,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아니다. C가 그렇죠. 생략된 한자, 다른 사람이 무엇을 알아주지 않아도 나의 가치와 능력이니까 나 아자 정도가 될 수 있다 그랬죠. C에 넣을 수 있는 한자, 어, 선생님 답을 잘못 썼습니다. 수정을 해야겠습니다. 나 아자 정도가 돼야 되겠죠. 선생님 문제를 잘못 풀이했네요. 다시 정정을 하겠습니다. B의 뜻으로 옳은 것은 뭐뭐로부터이고 C에 아, 다라고 생각했는 모양이네요. C에 해당하는 C에 생략된 한자는 나 아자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 예상 문제만 보면, 보는 친구들은 이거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 주변 친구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칠 번 나에 쓰인 수사법 두 가지, 선생님은 세 가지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두 가지라고 한 이유는 어, 연쇄법과 대구법일 경우에 두 가지고, 문장 형식을 나타낼 때는 비교형이라고 하는데 비교법이란 수사법으로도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세 가지 다 알아두세요. 대구, 연쇄, 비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문장의 형식은 비교형이라는 거. 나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즐거울, 즐기는 락, 즐거울 낙자가 되겠습니다. 다의 빈칸에 들어갈 한자, 아까 이게 스승 사자였죠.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생략된 한자, 다에서 생략된 한자, 아, 선택하다 택자가 생략되어 있다고 아까 얘기했고, 관련된 한자 성어는 타인의 하찮은 언행도 나의 덕을 닦는 데는 도움이 된다. 타산지석 정도가 되겠네요. 타산지석.
공자가 말한 나이를 나타내는 한자를 모두 고르시오. 자, 이 문제가 나온다고 얘기했었죠. 공자가 말한 나이는 십오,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이었습니다. 자, 보면 공자가 말한 나이는 십오, 지학, 삼십, 이립, 사십, 불혹, 오십, 지천명, 육십, 이순, 칠십, 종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여러 가지 나이를 나타내는 한자, 이 숫자의 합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고 그랬죠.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번 사군자에 들지 않는 것. 사군자는 군자의 덕을 닮은 네 가지 식물을 얘기한다고 그랬죠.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매난국죽인데 연꽃 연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바람직한 배움의 자세, 공자가 말한 학문의 자세, 널리 배우고 박학, 자세히 묻고 신문, 신중히 생각하고 신사, 분명하게 분별하고 명변, 그 다음 독행, 독실히 실천한다. 그런데 오 번의 고행은 아니겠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 십육 번 직업을 나타내는 한자 어휘가 잘못된 것. 아까도 나왔었죠. 어, 교사, 요리사, 변호사, 영양사는 맞습니다. 그런데 검사할 때는 일사자를 써야 됩니다. 독음이 잘못된 것. 벗붕, 멀원, 성낼.